항상 땅을 만들어 놓고 일주일 정도 이제 숙성을 시켜줘야 되는 게 기본이고요. 그 전에 이제 땅을 지금 우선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항상 제가 이제 여기를 유기농으로 농사를 짓고 있어서 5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농사 질 때마다 보시는 분들이 계속 뭐 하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아예 그냥 갖고 나왔어요. 총 이제 5가지가 뿌려졌죠. 퇴비, 유기농 비료, 일반 유박, 어분 유박, 석회, 총 이제 5가지가 이렇게 뿌려져서 여기서 이제 넉넉하게 뿌려놨으니까 이제 땅만 갈아주고 비닐만 씌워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토토농장 바까네입니다. 이제 가을이 점점 깊어지고 있는데요. 벌써 이제 9월 말이 됐습니다. 아, 시간 정말 잘 가네요. 지금 배추하고 무는 잘 자라고 있는데 제가 오늘 이제 농장에 나온 이유는 마늘, 이제 올마늘 심으려고 나왔어요. 올마늘. 작년 같은 경우는 9월 한 25일께 제가 지금 올마늘을 심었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제가 좀 일이 바빠가지고 조금 늦었습니다. 원래 농사는 제철을 맞춰야 되는데 좀 늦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놓고 바로 심으면 거기에서 그 가스가 분출이 돼 가지고요, 애들이 또 발아되면서 굉장히 많은 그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항상 땅을 만들어 놓고 일주일 정도 이제 숙성을 시켜줘야 되는 게 기본이고요. 5가지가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항상 여기에 이제 유기농 비료가 있습니다. 유기농 비료를 쓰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일반 농법으로 친다 치면 복합 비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이제 진산, 인산, 칼륨이 다 적절하게 배분이 돼서 유기농성으로 해서 만들어 놓은 비료가 있으니까 누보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그 제품을 사용해서 제가 이제 계속 농사를 짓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항상 들어가는 게 유박, 그 다음에 석회, 퇴비, 그 다음에 어분 유박 이렇게 따로 들어갑니다. 특히나 양파나 마늘 같은 경우는 어분 유박이 꼭 필요해요. 왜냐, 이 안에 이제 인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뼈죠, 뼈를 갈아놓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안에 이제 뿌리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양파나 마늘은 뿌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겨울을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겨울을 버티게 하기 위해서는 꼭 안에 인성분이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니면 여기다가 이제 석회 대신에 숯을 넣으셔도 되고요. 이 석회는 그나마 다행인 게 마늘이나 양파 같은 경우는 약간 그 땅이 산성화가 돼도 약간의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중성화 시켜주는 게 가장 좋으니까 석회가 꼭 들어가야 되고요. 석회나 숯이 들어가서 땅을 중성화시키고, 그다음에 퇴비는 이제 지금부터 이제 땅에 그 밑거름을 주게 되면 여기서부터 땅 속에 이제 그 영양분을 보충을 해주는데, 속효성은 좀 늦어지지만 이 안에 지그시 남아서 계속 땅을 선순환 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여기다 퇴비를 넣어주는데, 퇴비는 가장 중요한 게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생산 연도를 꼭 보시고 최소한 1년, 저거 같은 경우는 2년 정도가 된 퇴비를 갖다 쓰면 냄새도 안 나고, 그다음에 여기에 그 땅에 효과도 좋습니다. 그래서 2년 이상 된 그 퇴비를 추천해내고, 그다음에 일반 유박도 마찬가지 질소 성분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5가지를 해가지고 이 땅을 만들어 놓고 8구짜리 이제 유공 비닐을 사용해서 땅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일주일간 숙성을 시킨 다음에 이제 마늘을 심으면 되니까 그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땅이 지금 한 3평 남짓 될 거예요. 그래서 퇴비는 저는 통상 한 5평에 한 포 정도 들어가는데, 여기 마늘하고 양파 자리에는 3평에 한 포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3평 한 포를 이쪽으로 유기농 비료 넉넉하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석회, 농사를 지면 질수록 땅이 산성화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예방해야 꼭 석회는 뿌려주셔야 땅이 중성화 되니까 석회 뿌리시고, 일반 유박, 내년 봄까지 추비 없이 계속 자라야 되겠, 밑거름으로만 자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뿌려주세요. 어분 유박도 넉넉하게. 총 이제 5가지가 뿌려졌죠. 퇴비, 유기농 비료, 그러니까 일반 유박, 어분 유박, 석회, 총 이제 5가지가 이렇게 뿌려져서, 여기서 이제 넉넉하게 뿌려놨으니까 이제 땅만 갈아주고 비닐만 씌워주면 됩니다. 이 뿌리는 엊그제 땅콩을 캐고 남은 그 질소방이 남아있는 뿌리예요. 이 동글동글하게 남아있죠. 여기를 그대로 이제 땅속에 묻어주게 되면 여기서 천연 비료가 됩니다. 그래서 총 3평 남짓한 자리를 지금부터 갈아엎도록 하겠습니다. 깨야 되겠죠?
땅을 이제 평평하게 골라주고 이제 여기다가 비닐만 씌워놓고 숙성을 시키면 됩니다. 8개짜리 유공 비닐을 써요. 비가 오니까 한 300개 정도 들어가네요. 이쪽에 300개, 저 반대쪽에도 또 한 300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총 6접이 들어가고, 여기 옆에는 이제 출장 다녀와서 여기는 10월 말경에 양파를 심을 건데 고추를 다 걷어내고 이제 여기는 양파를 심을 겁니다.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작업을 여기서 이제 중지하고 저 나머지 반대쪽은 비가 그친 다음에 작업을 해서 일주일간 숙성시킨 다음에 여기다가 마늘 심어놓게 되면 봄에 되면 100% 유기농 마늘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한 농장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크다. <gasps> 더 큰 것도 있네.
자, 이제 응? 깻잎은 깻잎이 나온 대로 그대로 두고 그냥 뽑으면 되고,
음.
지금 마늘을 해야 되니까 또 날씨가 많이 도와주네.
진짜 괜찮네, 날씨가.
잠깐만, 여기 맷도로박도 이쪽에 와 있잖아.
해질 무렵. 옆에 맷돌호박이야?
어?
오인 줄 알았다.
맷도로박도 나와 있으니까 <laughs> 저쪽으로 옮겨놓고.
맷돌호박 왜 위로 안 보내?
이제 오늘 아직 작업이 안 됐잖아.
아, 묶으면 되는 거야, 위로.
이제
옆에 깻잎도 엄청 자랐구나.
며칠 안 온 사이에 아주,
그냥 키우는 깻잎. 엄청 따갈 수 있겠다.
잠깐만. 지렁이도 엄청 나온다. 안에
그쪽이 그늘져서 그러나.
땅이 딱딱한 곳은 물이 많이 좋아가지고 지금 땅이 좀 딱딱해져 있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보기엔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데.
저쪽도 뽑자.